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는 것 같이 사람이 그의 친구의 얼굴을 빛나게 하느니라. 무화과 나무를 지키는 자는 그 과실을 먹고 자기 주인에게 시중드는 자는 영화를 얻느니라.
가정예배를 드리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어느 시대를 막론하고 성공한 사람이나 위대한 인물들 뒤에는 그 사람을 빛나게 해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이 곁에 없을 때 지도자로서의 사명은 끝이 나게 됩니다. 오늘날 우리가 당한 현실을 보아도 그렇습니다. 자기가 섬기는 사람을 빛나게 하려고 하지 않고 자기가 빛나려고 술수를 쓰는 사람이 곁에 있으면 결국 오래가지 못합니다. 그러나 자신을 낮추고 누군가를 빛나게 하는 사람은 결국 시간이 지나면 그 불빛으로 인해 자기가 빛나고 있음을 알게 됩니다. 그런 사람이 브레인입니다. 자기가 성공하려면 자신이 섬기는 사람을 빛나게 해야 자기도 그 자리에 설 수 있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한다고 말합니다. 우리가 대장간을 가보면 대장장이는 날카로운 칼을 만들기 위해 샘물에서 나온 철을 끊임없이 망치질합니다. 이런 작업이 반복되어야 무디었던 철이 점점 날카로운 칼로 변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빛나게 한다는 것은 쓰임받는 것을 말합니다. 무딘 칼이나 이가 빠진 칼은 아무 쓸모가 없습니다. 결국 버려지게 됩니다. 이런 것들은 다시 수고해서 용광로로 들어갔다가 다시 나와야 합니다. 그러므로 나에게 끊임없는 망치질로 나를 빛나게 하는 사람이 있어야 합니다. 큰 울림으로 이끌어주는 사람이 곁에 있어야 합니다. 그럴 때 그 사람은 빛을 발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탄생하셨을 때도 그랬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탄생할 시기에는 400년 동안 이스라엘을 인도할 지도자가 없었습니다. 이 시기를 신약과 구약의 중간시대요 암흑시대라고도 말합니다. 이 시기에 예수님을 빛나게 할 사람이 있었는데 이는 세례요한입니다.
세례 요한은 부모인 사가랴 제사장과 엘리사벳 사이에서 태어난 사람입니다. 사가랴 제사장과 엘리사벳은 늙도록 자식이 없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천사가 사가랴에게 나타나 늙은 아내 엘리사벳이 아들을 낳을 것이라고 말해주면서 아예 이름까지도 요한으로 하라고 일러 주었습니다. 요한이라는 뜻은 하나님은 은혜로우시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말하기를 이 아이는 주 앞에 큰 자가 될 것이라고 누가복음 1장 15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이 노부부는 너무나 기뻤습니다. 그냥 아들만 낳아도 기쁨을 주체할 수 없었을 텐데 자기가 낳은 아들이 장차 하나님 앞에 크게 쓰일 위대한 인물이 될 것이라는 예언을 듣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 크게 쓰임받는 위대한 사람은 누군가를 빛나게 해주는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이 오히려 주 앞에 큰 자입니다. 마태복음 11장 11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남이 없도다. 이 말씀은 천사의 예언을 확증한 말씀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실 때 그 탄생을 빛나게 할 자를 먼저 보내셨던 것입니다. 그가 세례 요한입니다. 마찬가지로 저와 여러분을 빛나게 할 자가 있습니다. 대장장이처럼 아무 쓸모없는 쇳물 같은 존재를 끊임없이 망치질하여 날카로운 칼로 변하게 만드는 예수님이 우리를 빛나게 할 분이십니다. 우리가 이 자리에 있기까지 예수님이 아니면 그야말로 쇳물입니다. 그러나 말씀으로 끊임없이 우리를 변화시키시고 기도와 순종으로 버티게 하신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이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고 있는 한 우리의 인생은 절대로 낭패를 당하지 않습니다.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여 결국 천국 백성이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도 이 예수님의 가르침을 본받아 누군가를 빛나게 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런 사람은 바로 복음을 전하는 자입니다.
아직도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자에게 예수님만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되심을 알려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살아계심을 여러분을 통하여 볼 수 있도록 여러분의 삶이 기도가 되고 복음이 되어야 합니다. 그런 사람이 누군가를 빛나게 하는 사람입니다. 부모가 잘 되면 그 자식은 저절로 누리게 되는 것이요, 혜택을 보게 됩니다. 이것이 진리입니다. 오늘 본문 18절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무화과 나무를 지키는 자는 과실을 먹고 자기 주인에게 시중드는 자는 영화를 얻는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